어서오세요. 땅꾼티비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티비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땅꾼티비입니다. 오늘은 경북 구미시 사곡동에 위치한 원룸 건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사곡역, 홈플러스, 도레이 구미 일 공장 등이 있습니다. 구미 국가산업 일 공단 배후 지역으로 원룸 밀집 지역 내에 속하고 있으며 주변 상권과 학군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었으며 이천사 년 팔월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개통 예정인 대구광역철도가 정차하는 사곡역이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어 향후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 년 내외부 올 리모델링 완료된 건물로 신축과 같은 상태의 매물입니다. 총 세 개 층으로 각 층 네 세대씩 총 열두 세대 건물입니다. 원룸 여섯 세대, 투룸 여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구미 국가산업 일 공단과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어 공단 근로자들의 수요가 높은 매물입니다.
구획 정리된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이며 전면 도로를 북쪽으로 두고 있습니다. 도시가스를 난방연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은행융자 이억 일천만 원, 임대보증금 삼억 오천칠백만 원 있으며 총 매매금액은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오천이백만 원 투자, 월수익 이백이십만 원이며 연수익률 오십 점 오삼 퍼센트의 고수익 매물입니다. 현재 전세대 임대 완료되어 있어 안정적인 수익이 발생하며 내외부 전체적인 리모델링으로 수년간 추가 투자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원룸 내부 이미지입니다. 임대 완료 전 미리 촬영된 실내 실사진입니다. 옵션으로 티비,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가스레인지, 침대, 화장대, 옷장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밝은 인테리어와 화려한 조명이 어우러진 멋진 내부 모습입니다. 투룸 내부 이미지입니다. 현장 방문 시 미리 연락 바라며 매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전화 일오육육 오팔일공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북 구미시 사곡동에 위치한 원룸 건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최근 내외부 올리모델링 완료되어 신축과 같은 상태이며 주변 생활 여건이 좋아 세입자 선호도가 높은 매물입니다. 현재 임대 완료 상태로 매입 후 바로 수익이 발생하며 대구 구미 간 광역철도 승차역인 사곡역이 인근에 있어 향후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일오육육 오팔일공으로 연락 바랍니다.